어? 내가 듣게.
싸우지 마.
아니야, 내가 듣게. 내가 듣게.
아, 이렇게 싸매서 해.
7시 50분.
싸매서 잡아봐.
오늘 일요일이죠, 일요일.
오늘 일요일.
꼬리배로 갑니다, 꼬리배. 일단 택시를 불렀습니다, 아침에.
제가 예상하건대 배가 좋은 것 같습니다.
배가 괜찮을 거예요.
자, 가자, 일단.
자, 이제 선착장으로 택시 타고
다 됐지? 불 꺼주고 가자.
그래서 잘하면은 멀미 없는 클린한.
가보겠습니다. 자, 택시 타고 갑니다. 빅벤이 왔네, 빅벤이. 자, 선착장에 도착했습니다. 선착장은 이렇게 생겼네요.
가자.
여기에 티켓 카운터가 있습니다. 티켓 카운터. 우리는 미리 끊어놨기 때문에 자, 여기 이게 출국 심사를 받고 가야 되겠네. 체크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체크인을 기다리고 여기서 체크인을 먼저 해주시는 것 같네요. 체크인이 완료되면 저쪽에서 가서 아마 배를 탈 것 같은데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와, 선착장에서 담배를 너무 많이 펴가지고 사람들이 머리가 아픕니다. 머리가 아파. 머리가 아파가지고
아, 뭐 마시고도 사갈 겸 나왔어요.
9시 반에 배인데 9시 반에 출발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보니까 <laughs> 느그장 맞지?
아하.
<laughs> 일단은 저기 주유소가 있네요. 주유소에서 음료수 같은 거 하나 사고 커피도 좀 마시고 가보겠습니다.
그래도 까리문장 배보단 나을 것 같네요.
그러니까 근데 여기도 특유의 그지?
다행입니다.
빨리빨리 안 하고 천천히 하시네요.
한국인들 속 터집니다.
천천히 꼬리배로 가보겠습니다.
엄마 할까?
자, 출국 심사 랑크 끝났고 이제 말레이시아에서 태국으로 들어갑니다. 태국으로 저 배 타고 들어가 보네요.
갑시다.
갑시다. 여권은 그 도착해서 준다네. 태국 도착해서 준답니다.
따로 모으더라.
자, 가봅시다. 자, 이제 꼬리배 가는 배에 몸을 실었습니다. 몸을 실었는데 와, 사람들이 가득 채워서 갑니다. 가득 채워서. 빈자리가 없어. 빈자리가. 빈자리 없이. 자, 꼬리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배가 이제 움직이고 이제 속도를 내기 시작합니다. 와, 진짜 이 꼬리배도 한번 가보고 영광이네, 영광이야. 인생에. 어? 저 영광이라 생각합니다. 영광이라 생각. 동원아, 꼬리배 가는 건 영광이야, 영광. 어? 관심 없습니다. 관심 없어. 꼬리배에 도착했습니다. 꼬리배에 도착했는데 해변까지 큰 배가 못 가가지고 이 작은 배로 갈아타고 가겠습니다. 작은 배로. 작은 배로 갈아탄다.
자, 도착해서 작은 배로 갈아탔습니다. 작은 배로. 작은 배로. 자, 꼬리뻬 해변으로. 와, very clean하지? 상어?
바닷속 보여?
상어도 있나? 꼬리뻬 도착했습니다. 꼬리뻬. 물이 진짜 깨끗하네. 저기서 입국 심사하는 거 보다. 저기서 입국 심사하네. 저기서 입국 심사하고 가네. 우리도 가자.
가자.
와, 저 여기 도착했는데 보니까 랑카위로 들어가는 사람들, 우리도 반대로 우리 랑카위에서 꼬리뻬로 들어오는 사람들로 굉장히 북적북적합니다. 저쪽에서 immigration을 받고 우리는 저쪽에 이제 입국이니까 맞지? 이거 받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우리 luggage가 3개 나왔습니다. 예, 여기서 배로 이렇게 다 그거 짐을 옮겨 주시네. 마지막 한 개만. 자, 우리 숙소 하모니 숙소에 도착한 것 같습니다. 아, 힘들게 택시 있는 줄 모르고, 택시가 있는 것 같은데 뭐 있는 줄 모르고 캐리어를 끌고 왔네요. 가보자. 아, 오다 보니 녹초가 되었습니다. 아, 그래도 햇빛이 안 비칠 때 와서 다행이네. 애들이 지금 힘들게 끌고 와가지고 다 지쳤습니다. 지쳤어. 오케이. 아, 힘들게 하모니 숙소 체크인을 마쳤습니다. 우리는 꼬리뻬 그때 방이 없어가지고 방을 두 개 잡았습니다. 두 개.
왜 그런지 알아요? 저기 엑스트라 들어오거든요.
방이 extra bed를 넣어준답니다.
그럼 엄마 둘이서 여기 자고 여기 아빠 뭐라고 다시 말해요. 저기
야, 침대 크네. 침대 커.
아빠 휴대폰이 더.
숙소 주변에는 이렇게 간단한 정원 같은 것도 있네요. 정원도 있고. 태국에 온 느낌이 납니다. 아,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자, 밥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밥을 먹으러 나왔는데, 자, walking street가 좋네. 이쁘네. 봐봐라. 이 길로 해서 walking street가 쭉 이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먹고 싶은 밥을 하나 골라서 가보죠. 망고밥도 있네. 망고. 망고 sticky rice도 있고. 태국 온 게 느낌이 나네.
괜찮아? 가운데 안 돼, 원래 안 좋아.
땡모.
우와, 진짜 맛있어요.
땡모.
아빠 뭐예요?
먹었어? 밥 잘 먹었어?
방금 어떤 사람이 우리한테 니하오라고 했는데
밥 많이 먹었어? 밥 많이 먹었어?
우리는 이제 네.
자, 밥 먹고 저 뜨랑으로 가는 차표를 먼저 사려고 합니다.
코리안다. 익숙해가
먼저 사고 나서 또 아이들하고 놀아야 되겠어요.
뜨랑이나
뜨랑으로 가려면 일단 여기서 보트 타고 또 밴을 타고 뜨랑 다운타운까지 가는 데가 있어가지고 한번 구매해 보겠습니다. 가격은 800바트라고 하는데
맛이 시그마.
아이들 보고 좀 주문도 시키고 이랬더만 프렌치 프라이에 망고 주스에 망고 빙수에까지 다 시켰습니다.
밥 먹은 지 5분도 안 돼.
시그마.
이러다가 가게가 거들나겠네 아주. 돈이 모자라긴 돈이 모자라게.
맛있어. 근데 자기는 지금 beer 몇 개째야 지금?
비어 두 병째.
아.
이거 죄송한데 제 거예요.
근데 여기 시원하니 좋네. 응?
성미야, 나는 내가 벌어서 내가 먹는데 왜? 내 돈인데 왜?
여보 그런 말을 하냐?
<laughs> 야, 이 망고 주스 진짜 맛있네. 망고 쉐이크. 와.
제가 시켰어요.
아, 진짜 맛있네, 이거. 아.
태국이잖아요, 태국.
아, 이거 진짜 많이 먹고 가야 되겠다. 진짜 맛있네. 맛있지? 한 번만. 빙수 나왔습니다, 빙수. 빠빠빠.
차갑네요.
참, 우리 애들 참 좋아한다. 수영이 얼굴 맛있어. <laughs> 자, 낮에 좀 푹 자다가, 저도 완전 뻗어서 잤습니다. 너무 더워가지고 자다가, 이제 해질녘쯤에 비치 가서 스노클링 하러 갑니다. 스노클링.
아, 우리 고프로 그거 못 들고 왔는데.
네, 이번에 고프로 방수 그게 없어가지고 물 안에는 못 찍을 것 같은데 그냥 한번
눈에 담겠습니다.
비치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보자. 와, 오늘 햇빛이 많이 없는 날인데도 너무 뜨겁습니다.
겁나게 뜨겁다.
뜨거워서. 아, 진짜 유럽 사람들은 어떻게 저렇게 뜨거운 걸 잘 견딜까? 저
부럽.
시그마 방금 실시간으로 강아지 똥 쌈.
<laughs> 실시간 강아지 동산 이쪽으로 가니까 Sunrise Beach로 갈 수 있네요.
저거 유튜브에 하면 노딱인데.
Sunrise Beach.
아 근데 진짜 부럽다.
노딱이야.
저 햇빛 좋아하는 저거.
그러니까 아, 우리는 햇빛을 막 완전 미치겠는데 막 있지를 못하겠는데.
뜨거워가지고.
모자 대표 트론을 샀어요.
야, 이쁘네요.
귀엽죠?
귀엽습니다.
이거 써널드 갈 때.
비치에 도착했습니다.
비치에 도착했습니다. 비치를 한번 더 보여드리면 아름답네요.
아, 네.
아,
햇빛이 근데 좀 비창이에요.
꼬리뼈 아름답죠?
어, 저기 개 있다.
꼬리뻬 아름답습니다.
되게 길어.
저희는 이거 그늘 찾아서 한번 저 안쪽으로 한번 가야 될 것 같아요.
급한 것들. 성격 급한 둘이 벌써 들어갔다. 아, 아빠가 수연이 거 조립해주고 있네요. 자, 보자. 어때?
야, 물 좋대.
어때? 시원해? 차갑대. 수연아 주고. 오, 바닥 조심해라, 조개. 오, 시원해. 오, 차가워.
잠시만.
오, 차가워. 바다 짠네.
못 들어갈 것 같아.
들어갈 수 있어. 완전 시원한데? 물고기 많대.
아, 스노클링을 다 끝냈습니다. 끝내고 고기 많이 봤나 얘들아?
식마하네요. 네.
뱀장어도 보고 고기 떼도 보고.
겁나 못생긴 애들 많아. 구워 먹으면 맛있게 생기는.
자, 저 이제 좀 씻고 또 저녁 먹나?
팟타이 500g 먹음.
자, 해가 지는 끄라비, 아니 끄라비가 아니야. 꼬리뻬 해가 집니다.
끄라비 좀 너무했다.
자, 저녁 먹으러 나왔는데 분위기가 너무 좋네요. 아, 막 맛있는 것도 많네요.
아빠, 먹고 싶어.
소세지?
소세지 할까?
소세지 하나 사줄까?
얼마일까?
소세지부터? 오케이.
밥 많이 먹어.
아, 냅둬. 그냥 지가 먹고 싶어.
수연아, 이 소세지 이거 this is 이산 소세지?
소세지.
It's like sour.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오케이.
이거.
와, 맛있는 거 진짜 많다. 사람들이 다 나왔네.
내일 우리 빨리 와서 여기 한번 먹어봐요.
와, 와, 사람이 다 나왔습니다. 와, walking street 북적북적하고. 오, 와, 분위기가 너무너무 좋네요. 자, 저녁에 또 이렇게 밥 먹으러 왔습니다. 빠밤밤. 정말 잘 먹네요. 음식은 다들 다 맛있는 것 같은데.
스프링롤.
한 사람 앞에 한 개씩 망고 주스 큰 거 먹고.
팟타이는 늘 먹어도 맛있네요.
매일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오, 오징어도 왔습니다. 오징어.